하루를 위한 삼법인 수행 루틴. 아침에는 무상을 기억하고, 낮에는 무아를 실천하며, 저녁에는 고를 통해 자비로 깨어난다. 1. 아침 재행무상의 명상. 지나가는 모든 것에 감사하기. 시간. 일어나자마자 5분. 방법. 눈을 뜨면 조용히 말하세요. 이 삶도, 이 숨도, 이 기회도 다시는 오지 않으리. 햇살, 이불의 감촉, 창밖의 소리 모든 감각을 천천히 느끼며 그 무상함 속에서 지금 이 순간의 귀함을 되새기세요. 마음속으로 세 가지를 떠올리며 인사하세요. 고마워, 지나가 버릴 너 오늘도 나와 함께 있어줘서. 이 낮 제법무아의 실천. 나는 고정된 내가 아니다. 시간. 일과 중 아무 때나. 방법. 내가 이런 사람이지 또는 쟤는 왜 저래 같은 생각이 들 때 잠깐 멈추고 숨을 길게 내쉬며 속으로 말하세요. 지금 이 감정도 나의 일부일 뿐 전체는 아니야. 거울을 보거나 사람과 마주쳤을 때 마음속으로 이렇게 속삭이세요. 나도 흐르고 너도 흐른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우연히 만나진 흐름의 조각들이야. 3. 저녁 일체개고의 자각. 고통 속의 지혜 찾기. 시간. 잠들기 전 10분. 방법. 하루를 돌아보며 불편했던 순간을 하나 떠올리세요. 예. 화났던 일, 속상했던 말, 서운했던 감정. 마음속으로 조용히 묻습니다. 그때 내가 집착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그 고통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했을까? 마지막으로 오늘의 나에게 말하세요. 고통을 딛고 배운 나여, 수고했어. 너는 점점 자유로워지고 있어. 하루를 마무리하는 한 문장. 밤하늘을 바라보며 이 한 문장을 마음에 심어보세요. 변하는 것 속에서 실체 없는 나로서 고통마저 스승 삼아 나는 깨어난다. 이 루틴은 거창한 수행이 아니라 삶을 조금 더 부드럽고 고요하게 만들어주는 마음챙김의 기술이에요. 하루를 위한 삼법인 수행 루틴.